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에 있었던 부정선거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가장 많이 한 수법은 투표함 바꿔치기 수법으로 이는 전체의 사십 퍼센트에 달했고, 둘째, 선거일에 깡패를 동원 야당 측 참관인을 몰아내는 부정을 저질렀고, 셋째, 선거는 삼 내지 오 인조로 투표하게 하고 조장이 자유당을 찍게 선동하였고, 넷째, 선거 전 뇌물은 기본이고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어깨들을 동원해 협박하였고, 다섯째, 죽은 사람들도 투표권을 주어 자유당표로 만들었고, 여섯째, 개표시 야당표를 보면 지장을 듬뿍 찍어 무효표로 만들고, 일곱째, 개표시 뭉치표 위아래에 이기붕표를 씌운 후 이기붕표로 집계하고, 여덟째, 군인들은 담당관 앞에서 공개투표하게 하는 등의 부정을 자행하였던 것입니다. 하지만 결국 이는 선거 당일 발각돼 마산서부터 애국시위가 일어나 이승만 정권을 몰아내는 사일구 혁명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. 오늘은 삼 일오 부정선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